팔백오십 번 이제 부등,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을 풀겠습니다. 팔백오십 번은 절대값이 십일보다 크다. 그러면 절대값이 십일인 수 뭐 있다 그랬어? 플러스 십일과 마이너스 십일. 따라서 팔 마이너스 삼 엑스가 누구보다 십일보다 클 때와 팔 마이너스 삼 엑스가 마이너스 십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범위로 나눠 놓고 그리고 나서 뭐 해라? 부등식을 풀어라 라는 얘기죠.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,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. 다음에 두 번째 것도 마이너스 삼 엑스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구, x는 삼분의 십구보다 적, 음, 크다 라고 하겠죠. 그럼 얘를 수직선에 나타내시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또는 삼분의 십구보다 크다. 그러면 요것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에 뭘 구하라? 최소값. 음. 그러면 삼분의 십구보다 큰 자연수 x의 최대값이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요? 칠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팔백오십일 번 연립부등식을 풀어라. 그럼 여기도 일 번, 이 번 각자 풀어서 뭐 해라? 공통 부분 찾아주시면 되겠다. 그럼 첫 번째 일 번. 일 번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 오보다 작다. 작다 할 때는? 작다 할 때는 사이, 마이너스 오와 오 사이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사. 얘는 일을 더할 거니까 육이 되겠죠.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다 또는 이보다 뭐 하게 되니? 작게 되겠죠. 네, 일 번 부등식 풀었고요. 이 번 부등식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구. 그러면 삼 엑스 삼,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겠죠. 요것을 만족시키는 무엇? 정수의 개수 구하시랍니다. 첫 번째, 삼분의 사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뭐하다? 작다. 두 번째, x가 일보다 뭐하다? 크거나 같다. 여기 일보다 크거나 같다. 여기가 되겠죠. 따라서 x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다. 작. 이보다 작. 여기는 흰색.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요 안에 들어가는 정수의 개수는 몇 개다? 그렇지. 한 개가 되는 겁니다.
다음 팔백오십이 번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값이 십일 때 정수 a의 값을 구하셔라 그랬어. 그럼 여기서도 보시면 x 마이너스 a 절대값이 칠보다 뭐하다? 작다. 따라서 x 마이너스 a가 절대값 칠보다 작으므로 마이너스 칠과 플러스 칠 다 사이에 있겠죠. 그러면 a를 더하시면 a 마이너스 칠이고요. a 플러스 뭐가 됩니다? 칠이 됩니다. 음. 따라서 요 안에서 정수 x의 최소값이 얼마다? 십이다. 이 안에 들어있는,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 a 마이너스 칠이 있고요. a 플러스 이십칠이 있대. 그랬을 때 얘네들 사이에 있는 정수 x의 최소값이 얼마여야 된다? 요 안에 있는 만족시키는 아, 이 부등식을 참으로 만족시키는 정수 x의 최소값이 얼마다? 십이다. 그럼 십이 어디 있겠다는 얘기니? 십이. 그 십이 여기 있는데 이 십이 가장 뭐하더라? 작더라. 얘가 어떤 값을 갖더라? 가장 작은 값을 갖게 하는 정수 a의 값을 구하셔라 라는 거지. 그러면 누가? a 마이너스 칠이 십보다 작아. 작은 정수에서 정수 뺐으니까 작은 정수가 되겠지? 그 정수가 누가 되겠니? 구가 되겠지. 따라서 a는 얼마? 십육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팔백오십삼 번도 부등식을 풀었더니만 이렇다라는 얘기잖아. 그러면 주어진 부등식을 풀 건데 이 부등식도 무엇 하시면 절대값을 치우시면 절대값이 사인수 플러스 사와 마이너스 무엇? 사. 따라서 a 마이너스 사, 이엑스, a 플러스 사. 그 다음에 양변을 누구로? 이로 뭐한다? 나눈다. <clears throat> 이분의 a 플러스 사. 됐습니까? 여기까지? 그러면 얘랑 주어, 원래 주어진 얘랑 어때야 됩니까? 같아야 되는 거죠? 따라서 이분의 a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일이다. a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이고 a는 얼마가 되니? 이가 되겠죠. a는 이가 됩니다. 마찬가지로 b도, b도, b도 이분의 a 플러스 사.
이 값이 누구랑 같아야 되니? B하고 같아야겠죠. 따라서 A 플러스 사는 십이. 따라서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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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 쏘리 미안 쏘리. 여기 A가 얼마야? 이지? 이니까 이 플러스 사는 B. 그래서 B는 얼마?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그래서 A는 이, B는 아, 왜 얘를 자꾸 B가 플러스인데 어? A하고 B를 곱하시면 이, 삼은 뭐가 됩니다? 육이 됩니다. 다음 팔백오십사 번도 부등식을 풀 겁니다. 근데 푸는데 뭐야? 크다죠? 음, 크다고. 그 다음에 하나 더 봐야 될 게 에이엑스 플러스 삼에서 A가 음수고 B는 뭐다? 양수이다 라는 거예요. 그럼 첫 번째, 음, B가 양수이니까, B가 양수입니까? 첫 번째, 어, 얘가 에이엑스 플러스 삼인데요. 에이엑스 플러스 삼인데요. 자, 부등식을 풀 건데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 B보다 크다. 절대값이 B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 했어? 첫 번째, 큰 거보다는 크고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 누구보다는? 마이너스 B보다는 뭐 하게 되겠어? 작게 되겠지. 따라서 에이엑스 비 마이너스 삼, x는 a분의 b 마이너스 뭐가 되겠어요? 삼이 되겠죠. 네, 두 번째 에이엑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, x는 삼분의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뭐가 되겠어요? 삼이 되겠죠. 네. 그렇다면 이것이 얘네들과 어때야 됩니다? 같아야 합니다. 따라서 어 여기 부등식 음, 따라서 a분의 b 마이너스 삼이 누구랑 같아야 됩니다? 사하고 같아야 됩니다. 따라서 b 마이너스 삼은 사 에이. 따라서 <clears throat> 사 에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삼. 요거 일단 하나 해놓고요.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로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이 무엇하고 같아야 돼? 일하고 같아야 된다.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은 이것이 누구와 같아야 된다? 일과 같아야 된다. 따라서 따라서 아이고 여기도 삼인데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은 a. 따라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.
그럼 얘네들 뭐하니? 연립해주면 되지? 사 에이 마이너스 비는 마이너스 삼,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. 그럼 여기는 오 에이는 마이너스 육. 음흠, 뭐가 문제죠 지금? 두 식을 더한 거죠? 오 에이는 마이너스 육. A 잠깐 어디 틀린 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보자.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. 음, 아유, 여기 수정을 좀 해야 되겠다. 전체적으로 여기서부터 다시 얘 때문에 다시 찍을 수 없고, 여기서 잘못한 게 뭐 있냐면 A로 나눴지. 뭐 했다? A로 나눴다. 근데 A의 부호가 뭡니까? 음수죠? A의 부호가 뭐예요? 음수. 그렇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뭐 해야 되죠? 바뀌어야 되죠. A로 나누면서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셔야 됩니다. 여기 아래도 마찬가지로 부등호 방향이 뭐 하셔야 돼요? 바뀌셔야 합니다. 따라서 A분의 비 마이너스 삼이 부등호 방향만 보세요. 작다 얼마? 일과 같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비 마이너스 삼은 A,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삼, 요거 하나 되는 거고요. 두 번째, A분의 마이너스 B의 마이너스 삼, 이거는 누구랑 같아야 되죠? 사하고 같아야 되죠. 따라서 사 에이, 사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. 네, 이제 얘네 둘을 무엇 하시자? 연립방정식 풀어주자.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삼이고 사 에이 플러스 B는 또한 마이너스 삼입니다. 두 식을 더한다. 두 식을 더하면 오 에이는 마이너스 육, 그리고 나서 A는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 되는 거고, 마이너스 오분의 육을 A 자리에다 넣으시면 B는 삼 마이너스 오분의 육 하면은 오분의 뭐가 되겠어요? 아니구나. 잠깐만. 오분의 삼에서 오분의 십오에서 오분의 육을 빼니까 얼마? 오분의 구. 따라서 마무리 마이너스 오분의 육과 오분의 구를 더하시면 얼마? 오분의 삼이 됩니다.